아니 뭘 대답도 안 해주면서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예, 예,
<laughs> 이런 게들이 많아. 내가 이분한테 뭐 컴퓨터를 팔은 것도 아니고 경기도 광주에서 오셨다.
예.
좀 재미있게 접근하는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상담표만 봐서는 비슷한 견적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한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예, 라데온이요.
표 자체에 라데온을 표시를 안 해놨는데 라데온을 선택을 하셨잖아.
예, 예.
AMD하고 라데온이 사실은 이제 옛날부터 짝이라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짝으로.
예, 좀 가격적인 면이나 좀 가성비 따졌을 때 좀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맞아요.
예,
570이나 590 같은 경우에 요즘 이 정도 예산이면 100원은 충분히 들어가요.
예.
근데 여기다 AMD에다 라데온이면은 뭐 더 충분히 돌아갈 거예요.
원래 한 예산을 딱 100만 원 잡았거든요.
100만원.
근데 약간 100만 원 약간 언저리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되더라고요.
그럼 내가 생각하고 있는 CPU하고 사양을 한번 쭉 적어 볼게요. 내가 생각한 거 비슷한 건지 한번 봅시다. 2700 정도 생각한 것 같은데 맞나요?
예, 맞아요.
내가 이제 딱 독심술을 해볼게. 메인보드는 박격포를 생각했을 것 같아. 맞나요? 아, 아닌가?
박격포는 아니고 메인보드는 조금 줄이고 싶었어요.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게 메인보드가 그렇게 싸구려라고 해서 막 엄청나게 성능이 떨어진다고 생각 안 하는데 좀
그런 건 아니에요. 대안으로는 MSI의 A320이나 프로 M.2 한번 보여줘 볼래? 애즈락 X370도 한 번만 줘봐봐. 일단 10만원 이하대 보드를 한번 봅시다.
예,
딱 100만원 정도의 금액으로 배그나 스팀 게임을 하고 싶은 분들한테 잠깐 받침대 좀 갖고 올게요. 좋은 견적의 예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MSI A320이나 애즈락 X370. 가격은 얘가 조금 더 높아요. AMD는 뭐 봤으면 알겠지만 오랫동안 노출되어 있어 좋지 않다라고 나는 생각하는 주의라 당장 요거 두 개를 비교해 봅시다. 램 슬롯 두 개, 두 개, SATA 슬롯 4개, SATA 슬롯 4개 똑같고, 그 다음에 뒤에 포트가 HDMI, DVI 3개 있고 RGB, 이것도 마찬가지 HDMI, DVI, RGB 3개 있어요. USB 3.0 4개, 3.0 4개. 전원부나 이런 것들도 다 동일하게 둘 다 이제 보급형 보드니까 구성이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은 아닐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울트라 M.2 슬롯 있고 M.2 슬롯 있고. 보드에는 손을 대지 말고 나도 우리 직원들한테 이 금박 부분에 손대면 뭐라 하거든. 전화 여러 번 했죠? 할 수가 없어. 자, 예를 들어서 내 문자를 몇 개 보여줄게. 요렇게 파란 화면이 뜹니다. 뭘까요? 라고 전화 보는 문자 한두 개가 아니야. 계속 지속적으로 오죠. 자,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대답을 해줄 수 있겠나? 누구는 대답을 해주고 누구는 안 해주고 안 되겠지, 그죠?
음,
근데 내가 여기다 전화를 만약에 받았다. 그러면 답을 했다. 오, 답이 왔네? 야, 통화되네 <laughs> 하면서 하겠지? 그러면서 야, 왜 네 유명하다고 전화 걸라고 물어봤는데 답을 안 해주냐?
음,
그렇지? 전화를 받았다. 죄송합니다 라고 한마디로 전화를 거신 분들이 전화를 끊을까? 안 끊어. 야, 그것만 좀 가르쳐주라. 내가 가르쳐주기 싫어서 안 가르쳐주는 게 아니야. 또 다른 문자 보여줄까? 충격적인 문자가 몇 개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 증상을 쭉 이렇게 써서 나열을 해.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고. 근데 내가 여기다가 답을 해갖고 제대로 된 답을 해줄 수 있을까? 못 해줘.
예, 맞아요.
그리고 또 다른 거 보여줄게. 뭐 쿨링팬 소음이 너무 시끄럽다. 해결해 줄 수 있느냐. 내가 가끔씩은 답을 하긴 하지만 답을 한번 하니까 더 많은 답을 요구하시더라고. 조금 전에 이런 아니 뭘 대답도 안 해주면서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예, 예,
<laughs> 이런 게들이 많아. 내가 이분한테 뭐 컴퓨터를 팔은 것도 아니고 전화를 하면은 제가 뭐 여기가 다산 콜센터입니다. 119 안내센터입니다. 그런 걸 해드립니다. 라고 하는 적도 없거든요. 그냥 항상 말하지만 그냥 동네 컴퓨터 가게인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조금 유명하게 된 그런 가게일 뿐이에요. 우리가 동네 컴퓨터 중국집에 요리 잘하는데 전화 걸어가지고 그 요리 어떻게 해요? 나도 배우고 싶어요 한다고 전화 안 받는다고 욕하고 문자 이런 욕문자 남기고 안 하잖아요. 그죠?
예, 그렇죠.
아, 물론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어.
음,
있을 것 같아, 내가 생각하니까. 옛날에 그 백종원 포방터 돈가스집 거기도 욕을 그렇게 많이 했다며.
예, 맞아요.
뭐 나는 지방에서 왔는데 줄 섰는데 나는 좀 먹게 해달라.
예, 못 먹으니까. 예,
근데 그 사람은 자기 원칙이 있는 거고 뭐 먼저 온 순서대로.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애기하고 왔는데 안 됐다. 아, 물론 우리는 좀 그런 유도리는 있어. <laughs> 애기들 전용 과자 박스도 있어. 이렇게 보면은 이런 것도 나는 원래 애기한테 나는 차별주의자야. 애기들한테 좀 차별을 주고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로 전화가 그 오는 수십 수백 통의 전화를 그리고 문자를 내가 한 번만 응대를 하잖아. 그러면 죄송합니다 라거나 바쁜 전화를 받아서 바빠서 답을 못 해드려요 하면 그분들이 좋게 전화를 끊을까? 아따 되게 유명한 거 티내네.
예, 예, 그렇죠.
방금 저 손님 아따 지만 유명하나. 그래서 우리 손님도 지금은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아까 전화가 그렇게 안 돼가지고 아마 속으로는 짜증이 좀 났겠죠? 솔직히 났겠지.
짜증이 났다기보다는 이게 멘트가 나오니까 아 이게 도저히 이게 웃을 일은 아니구나, 이게 장난 아니구나라고는 생각을 했죠.
<laughs> 아, 예. 그래. 그렇게 이해를 해주면은 사실은 좋은데, 이제, 그, 있잖아. 그러니까, 예, 그만할게. <laughs> 자, 그러니까 말하려면 끝도 없지만, 그만하고, 이게 좀 이해를 해주면 좋은데, 그런 것들은. 그러니까 이제 이야기 하나만 더 하고 갈게. 이거는 있잖아. 예를 들어 수리에 대한 문자에 대해서 내가 왜 답을 안 하냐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수리 상담을 한다고 문자나 전화를 해가지고 컴퓨터 수리하러 가려고 하는데 몇 시쯤 가면 돼요?
예,
내가 지금 아까 경기도 광주예요?
예,
아니면 뭐 수서예요? 구리예요? 광명이에요? 멀잖아, 그지?
네,
수리를 가려고 하는데 몇 시에 가도 돼요? 이거를 오라고 할 수 있겠나 없겠나?
그렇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음식점이면은 가능해.
예,
몇 시에 오세요? 예약해 드릴게요. 원하시는 음식을 만들어서 드리면 되잖아. 헤어도 가능해. 몇 시에 오세요? 비워놓고 그때 머리 깎아 드리면 되잖아.
예.
그런데 컴퓨터 수리점은 이게 안 돼. 왜 안 되겠어요?
이거를 수리를 할 수도 있고 수리를 못 할 수도 있는 거거든.
그쵸, 그쵸.
수서, 광주 이런 데서 1시간 반, 2시간 걸려가지고 그래 오세요 했는데 내가 보니까 못 고치는 거야.
그죠, 그쵸.
네가 오라 했잖아. 네가 와도 된다며. 네가 몇 시에 오라고 해놓고 왜 못 고치냐.
예, 그쵸, 그쵸.
컴퓨터 조립을 하는 거하고는 다른 거야. 물론 조립 문자가 와도 저는 답을 안 해드려요. 멀리서 왔는데 조립 오늘 될 줄 알았는데 하루 기다리, 물론 바로 되는 날도 있지만, 근데 하물며 수리는 더 하다고. 그러면 손님들은 오해를 해. 야, 조립은 3시간 있다 그걸 해준다 해놓고 수리는 왜 지금 안 된다고 하고 며칠 기다리라 하는데, 조립은 있잖아.
수리는,
부품 딱 정해지면은 우리 직원들 스탠바이 딱 하면은 조립하는데 1시간이 걸려요.
음, 음, 음,
딱 시간은 정해져 있어. 수리는 이게 10분이 걸릴지 1시간이 걸릴지 원인을 못 찾을지 모른다고.
그쵸, 그쵸.
근데 천안에서, 서초에서, 의정부에서 전화해갖고 오락해갖고 네가 오락해갖고 왔는데 고치도 못할 거 말라 오라고 그랬냐. 욕먹는단 말이야. 근데 이게 덫이야. 답으로 있잖아. 내가 문자로 아 죄송한데 오셔도 저희들이 못 고칠 수도 있습니다라는 답 문자를 하는 순간 어떻게 되겠노?
예, 예.
계속 아 답했구나.
음,
계속 문자. 아니 못 고쳐도 좋아요. 한 번만 봐주세요. 봐주세요. 이러겠지?
예, 맞아요.
그럴 거란 말이야. 아니 못 고쳐도 돼. 그런데 이분은 마음속에 어떤 게 있는 줄 아나? 아니다. 가면 고칠 수 있을 거다.
음,
그 마음이 있다고. 못 고쳐도 좋은데 오는 사람은 없어.
맞죠, 그쵸. 예, 예.
그렇지. 왜 그 길로 가나? 아니다고.
고칠 수 있는 마음으로 오는 거죠.
마음속으로는 고칠 수 있을 거다라는 마음이 있으니까 오는데 실제로 우리가 못 고친다고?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해서 오직 10명 중에서 8명을 고치고 두 분 걸 못 고쳤다. 그럼 이 두 분은 막 여기저기에다가 와, 씨, 갔는데 2시간 걸려서 가갖고 4시간 동안 기다리고 3일 동안 기다려가지고 다시 가져왔는데 못 고친다 하더라. 이 뭐지 지금 유명하다고 티내는 거냐? 아니다 말이야, 그지? 그래서 내가 문자에다 답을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 답이라도 해주면 좋겠다고 하는데 답을 하는 순간, 그런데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판매한 컴퓨터는 수리를 해야 돼요. 그분들한테는 제가 다른 번호를 드리고 그쪽으로 문자를 하면은 저희들이 당연히 내가 팔은 거는 수리를 해야 될 거야, 그지? 그건 당연한 거야.
아, 아.
내가 팔아갖고 안 하면 안 돼. 이제 요 이야기 그만해도 되겠지?
예, 예.
내가 충분히 이야기했어.
알 것 같아. 예, 예.
야, 이제 이해되셨나요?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우리 여기 총각분처럼 이해를 해주시면 좋은데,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또 일부 손님들은 야, 그래도 내 것만 좀 받아주지, <laughs> 이런 사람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야. 자, 하고 싶은 이야기는 했다. 그럼 WD 500기가 SATA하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여기 보면 라데온이라고 해놨거든. 570, 590.
5902.
라데온 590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 비주얼이 너무 좋은 거야. 나는 엔비디아든 라데온이든 다 내한테는 고맙고 <laughs> 소중한 존재인데, 동급의 엔비디아에 비해 가지고는 퍼포먼스가 굉장히 잘 나온 거는 맞아요. 다시 한번 뜯어봅시다. 으이씨. 이렇게 또.
큰것 같아.
두께가 방열판이 물론 이제 열이 많이 난다는 반증일 수도 있는데, 열이 많이 나온다는 건 그만큼 clock이 높다는 뜻일 수도 있고, 또 가격 대비해 갖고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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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600W 이상이네, 그지?
그러면 700 써야지. 600하고 700은 가격 차이가 팍 떠요. 그러면 700은 이걸로 갑시다. 700인데 좀 저렴한 700이 있긴 있어요. 타파워 700. 그럼 이렇게 해서 가격이 얼마가 나오는지 보도록 할게요.
네.
네. CPU는 2700이었죠.
예, 그냥 있죠.
2700 하나만 좀 갖다 줘볼래요? 590이 제법 부피가 있어가지고 여기 지지대에 받쳐놨으니까 집에 가셔가지고 혹시 이동 중에 젓가락이 빠져 있는지 확인하고 빠져 있으면 이 자리에 다시 꽂아서 좋은 부품들이라 잘 돌아갈 거예요.
그거.
이상 있으시면은 그 드린 전화로 문자 주시고요.